말씀의 은혜가 있기를 원하고요. 중요한 것은 내가 왜 하나님하고 사는 게 그렇게 좋은 일인지, 얼마나 그것이 귀한 일인지, 얼마나 복된 일인지 이것을 오늘 저희들 깨닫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오늘 다윗이 나옵니다. 다윗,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아마 다윗이 자기 인생에 있어서 평생 정말 잊지 못할 감격된 사건이 있다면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삼 미터가 넘는 골리앗을 쓰러뜨려 이긴 걸 겁니다. 다윗의 그때 나이가 불과 청소년 나이입니다. 채 스무 살이 되지 않았습니다. 오늘날 따지면은 저 고등학교 해준 정도 되는 거죠. 그런데 다윗이 골리앗 앞에 나가서 그러지 않습니까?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나가노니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으로 내가 나간다. 그러면서 짱돌 하나를 탁 던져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돌이 골리앗의 이마에 탁 박히더니 그냥 확 쓰러집니다. 그걸 쫓아가서 그냥 발로 밟고 그 골리앗 칼을 확 끄집어내가지고 골리앗의 목을 베버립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이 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엄청난 일이죠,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에, 여러분 앞에 골리앗 같은 것이 있을 때에 예수의 이름을 부르기를 주님으로 소원합니다. 예수 이름에 권세가 있습니다. 능력이 있습니다. 내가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주님이 나를 위해서 중보기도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주님이 역사하시면은 뭘 못하겠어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제 이 전쟁을 마치고 이제 사울왕과 같이 들어갑니다. 들어가는데, 야, 막 여인들이 막 나와가지고 막 춤을 추면서 막 그냥 난리가 나는 거예요. 막 찬양을 하면서. 근데 이제 문제가 생겼죠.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이렇게 합니다. 사울은 죽인 자가 천천인데 다윗은 만만이다. 그런데 막 자기를 이제 환영하다 보니까 이런 생각할 수 있었을 거예요. 와, 사무엘 선지자가 내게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된다고 하셨는데 내가 이제 진짜 왕이 되나 보다. 내가 정말 이제 고생 끝나고 진짜 행복이 시작인가 보다. 근데 성도님들, 이때부터 이제 이 다윗이 인생의 내리막길을 내려갑니다. 이때부터. 뭐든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인생이 절대 이게 쉽게 되는 일이 없는 거예요. 쉽게 되는 게 없는 거예요. 뭔가 잘 된다 싶으면은 이게 어려움이 찾아오고 막 괴로움이 찾아오고 심지어 막 위기도 찾아오고 망할 것 같고 정말로 어려운 일이 우리에게 날마다 찾아와요. 다윗도 예전 아닙니다. 예전, 예전이 아니에요. 예배가 아니에요.
이게 이 다윗이 이제부터 인생의 내리막길이 찾아오는데 어떻게 보면 다윗에게는 참 억울한 일이거든요. 아니 다윗이 왜 골리앗 앞에 왜 나갔죠? 자기를 위해서가 아니었습니다. 자기의 무슨 욕심과 자기의 야심을 위해서가 아니었거든요. 순전히 이스라엘 나라를 위해서 한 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한 일이거든요. 아버지 심부름으로 야, 전쟁터에 나간 형들 도시락 좀 갖다 줘라. 그리고 이제 갔는데 아 보니까 저 블레셋 군사들이 자꾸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하는 겁니다. 아니 저들이 뭔데 하나님의 이름을 자꾸 욕되게 하지? 그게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막 거룩한 분노를 가지고 자기 목숨 걸고 지금 골리앗을 무너뜨린 것이고 블레셋 군대를 도망가게 만들고 이스라엘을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근데 문제가 뭐죠? 아, 이 사울왕이 다윗을 미워해도 너무 미워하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죠? 바로 시기심이죠. 그렇죠? 이 시기라는 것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 다윗은 말이에요. 그 사울왕 아들 요나단하고 아주 절친입니다. 심지어 자기 딸 사울왕 자기 딸 미갈하고 결혼한 사울왕의 지금 사위입니다. 근데 왜 이렇게 시기를 할까요? 그 결정적인 이유가 뭘까? 아, 그게 성경에 나와 있더라고요. 여러분 십팔 장 보십시오. 십팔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자, 자, 이십팔 절, 이십구 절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계심을 사울이 보고 알았고 사울의 딸 미갈도 그를 사랑하므로 사울이 다윗을 더욱더욱 두려워하여 평생에 다윗의 대적이 되니라. 보세요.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계심을 사울이 보고 알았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사울왕이 결정적으로 다윗을 시기하는 이유였다는 거예요. 저 봐라. 저 하나님이 함께 하시네. 하나님이 함께 하시네. 어, 저놈이 하나님과 함께 하시네. 그러니까 하나님을 받아 하나님이 다 도와주시네. 이게 시기할 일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게 왜 시기할 일이에요? 아니 자기 딸이 남편 사랑하는 건 당연한 일인데 왜 그거를 시기하고 있냐는 거예요. 그래서 평생에 내가 이 다윗을 대적할 마음을 사울이 갖고 있다는 거예요. 이제부터 말 그대로 평생 대적하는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평생을 이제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닙니다.
그러니까 <laughs> 이 다윗은 말이에요, 이제 도망 다니면서 별의별 일을 다 겪는 거예요. 가드가 도망가다가 블레셋 왕 아기스를 만났는데요, 거기서 자기를 알아보는 거예요. 그렇죠. 이제 블레셋에는 다윗이 왼수 아닙니까? 골리앗 장수를 죽였으니까. 거기서 미친 척을 합니다. <laughs> 다윗이 정신병자처럼 굴어요. <laughs> 기억하지 않습니까? 또 나발, 나발 그 나발의 그 목자들과 양떼를 이렇게 응? 지켜준 대가로 좀 먹을 거 좀 달라고 그러니까 나발이 저가 누군데 내가 먹을 걸 줘야 되느냐? 그렇게 또 무시를 합니다. 다윗이 사울왕을 두 번이나 죽을 기회, 죽일 기회가 있었는데 내가 뭐라고 기름 부은 종을 함부로 내가 죽일 수 있겠냐 그러면서 그냥 용서하고 지나갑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 사울왕이 너무나 대적을 하니까, 너무 그 대적이 심하다 보니까요, 이 다윗이 말이에요, 블레셋으로 망명을 해버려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사울왕도 포기하는 거예요. 다른 나라로 망명했으니까. 이런 거죠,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저기 북한하고 이북하고 적대관계 아닙니까? 근데 이북의 북한 사령군이 이 김정일의, 응? 김정은의 미움을 사가지고 자칫하면은 사형을 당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탈북해서 남한으로 내려옵니다. 망명해버립니다. 그럼 더 이상 어떻게 손을 쓰겠냐는 거예요. 그렇죠? 자, 다윗이 블레셋 나라로 망명했다는 거. 사울이 이제 손을 놓고 포기했으면 이제 그것으로 끝나는가, 여러분들? 아니죠. 다윗이 잘못했죠, 여러분들이요. 아니, 왜 이스라엘의 적국인 왜 블레셋으로 망명하냐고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자기가 가야 할 곳이 있고 가지 말아야 할 곳이 있지 않습니까? 아무리 힘들고 괴로워도. 이게 끝난 게 끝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다윗이. 여러분들. 끝난 게 끝난 게 아니에요. 다윗에게는요, 더 큰 위기가 기다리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지금 다윗은 망명했습니다, 블레셋으로. 근데 지금 블레셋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요, 일 절 보십시오. 자, 일 절 같이 봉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그들의 모든 군대를 아벡에 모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스라엘에 있는 샘 곁에 진쳤더라. 자, 보십시오. 뭔 거예요 지금? 블레셋하고 이스라엘하고 지금 전쟁 직전에 있습니다.
지금 다윗은 어디 있다고요? 블레셋에 있습니다. 진짜 위기가 이제 이 절에 나타나요. 자, 이 절 같이 읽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은 수백 명씩 수천 명씩 인사려 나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아기스와 함께 그 뒤에 나가더니. 이게 뭔 얘기죠? 지금 블레셋의 왕이 아기스입니다. 지금 아기스 뒤에 따라온다는 게 무슨 의미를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다윗이 말이에요, 여러분들. 이스라엘하고 지금 싸우게 생긴 거예요. 지금 자기 민족하고 지금 대적해서 싸우게 생긴 거예요. 꼼짝없이 전쟁터에 나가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만약 이때 다윗이 참전을 거부하면 아기스 왕에 의심받지 않겠습니까? 야, 네가 지금 우리나라에 망명했잖아. 넌 이제 나의 신복이 되었잖아. 그 당연히 이제 너가 우리나라 사람이니까 너 이제 저 이스라엘하고 가서 싸워야지. 가 죽여야지. 칼 들고 창 들고 가 죽여야지. 이거예요. 이게 왜 위기 중에 위기죠, 여러분들. 하나님이 분명히 다윗에게 뭘 약속했죠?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로 했잖아요. 사무엘 선지자가 분명히 기름을 부어서 너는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로 약속해 주지 않았습니까? 아, 그런데 이 다윗이 오히려 적국에 가가지고 창을 들고 칼을 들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이는 일이 벌어지면 이거야말로 매국노지요. 그렇죠? 무슨 왕이 될 수 있겠냐는 거예요. 무슨 왕이. 이거 엄청난 좀 큰 문제입니다. 다윗의 인생에 있어서는 위기 중에 가장 큰 위기가 있습니다. 위기예요, 여러분들. 우리 왜 추성훈 알죠, 여러분? 격투기 선수 추성훈 씨. 추성훈, 그렇죠? 그 사람이 그 제일교포 사 세거든요. 그 일본에서 한국 사람 산다는 게 참 쉽지 않습니다. 일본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 많이 무시하거든요. 거기서 근데 이 양반이 거기서 유도를 시작했어요. 그래도 자기가 난 그래도 제일교포, 나는 그래도 한국 사람이니까 난 한국 가서 유도를 해야 되겠다. 그 한국에 와서 유도를 하는데, 아, 이게 한국 사람들이, 한국에 유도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이 텃세와 이 파벌이 심한 거예요. 자기가 아무리 유도를 잘 해도요, 이 대표 선수를 발탁이 되질 않는 거예요. 항상 그냥 이인자 자리에 있지 국가대표로 자꾸 발탁을 해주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번번이 이 대표 선수에게 발탁이 되니까, 아, 난 더 이상 이 나라에서 유도하지 말아야 되겠다. 그리고 일본 사람으로 귀화해버립니다. 망명해버린 거죠, 완전히. 바로 그냥 일본의 국가대표가 돼버리는 거예요.
문제는 이제 뭐냐? 이천이 년도에 부산에서 아시안게임이 있었거든요. 결승전에 올라갔는데 그만 그 한국의 안동진 선수란 그 친구를 만나게 됩니다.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추성훈이 한판승으로 금메달을 따게 됩니다. 이 금메달은 어느 나라 거게 되는 거예요? 일본 거가 되는 거예요. 그 당시에 스포츠 조선에 이렇게 기재가 됐습니다. 추성훈이가 국가를 맺혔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대한민국을 들어 맺혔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너는 대한민국에 뭐가 됐다는 거예요? 매국노가 됐다는 거예요. 매국노가 됐다. 그 외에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일들이 잘 이렇게 오해들이 풀리고 풀려서 뭐 우리 이제는 뭐 그런 문제가 없지만 바로 다윗이 지금 그거예요. 다윗이. 이제 칼과 창을 들고 나가면 매국노가 되는 겁니다. 이스라엘 왕 되는 건 꿈도 못 꿉니다. 자, 근데 보십시오. 이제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 보세요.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 자, 삼 절에서 이런 일이 이제 벌어집니다. 자, 삼 절 같이 읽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이르되 이 히브리 사람들이 무엇을 하려느냐 하니 아기스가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이르되 이는 이스라엘 왕 사울의 신하 다윗이 아니냐. 그가 나와 함께 있는지 여러 날 여래로되 그가 망명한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그의 허물을 보지 못하였노라. 어? 이제 방백들, 한마디로 전쟁 때 같이 나갈 이 군대 장관들이 이러는 거예요. 왕이시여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아니 왜 저 다윗하고 다윗의 왜 그 쪼물애들 같이 데리고 나가려 합니까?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내가 지금 여러 해 동안 이 다윗과 같이 지내봤는데 아, 이 친구 아주 이제는 우리나라 사람 됐어. 완전히 이제 우리를 도울 자가 되었으니까 괜찮아 괜찮아. 그러니까 왕이 이제 두둔합니다. 난 데리고 나갈 거야. 왕 뒤에 바로 따라왔으니까 얼마나 왕한테 총애를 받았겠냐는 거예요. 자, 근데 사 절 보십시오. 사 절 가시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이들이 그에게 노한지라. 블레셋 방백이들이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을 돌려보내어 왕이 그에게 정하신 그 처소로 가게 하소서. 그는 우리와 함께 싸움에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가 전장에서 우리의 대적이 될까 하나이다. 그가 무엇으로 주와 다시 화합하리까? 이 사람들의 머리로 하지 아니하겠나이까. 저 보세요, 여러분들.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그에게 노한지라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 장관들이 왕에게 화를 내고 있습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이 시대는요, 왕정시대입니다. 왕정시대.
왕 한마디면 다 복종해야 되는 거예요. 너희 지금 나한테 무슨 말해? 야, 내가 데리고 나가야 되는데 네가 지금 너희들이 무슨 말이야? 응? 너희가 지금 나한테 화를 내고 있어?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렇죠? 그런데 왕이 꼬리를 내려요. 거기서 왕이 꼬리를 냅니다. 그리고 다윗과 그 수하들을 돌려보내요. 보세요. 칠 절 보세요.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너는 평안히 돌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에게 거슬러 보이게 하지 말라 하니라. 아멘. 다윗이 자기 민족에게 지금 칼을 들어야 되는 그 상황에서, 이스라엘 나라의 진짜 매국노가 될 수 있는 그 상황에서 이 위기를 벗어나게 한다는 거예요. 이 위기가 벗어졌다는 거예요. 성도님, 지금 일련의 사건을 쫙 보십시오. 물론 이 본문 속에 하나님이 어떻게 어떻게 하셨다는 얘기는 한마디 나오진 않습니다. 한마디 나오진 않아요. 그러나 제가 아무리 이 본문을 들여다보고 있을 때, 이 본문을 들여다보면은요, 이건 누가 봐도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는 거예요. 이건 누가 봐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너무나 분명하다는 거예요. 다윗이 블레셋으로 간 건 큰 실수의 실수입니다. 치명적인 실수입니다. 자기 목숨 부지를 위해서 이스라엘의 적적인 블레셋에 가서 망명했다는 것은, 심지어 그 블레셋 아기스 왕의 신복이 됐다는 것은 정말 실수인 실수입니다. 우리도 그렇게 행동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이? 너무나 힘들고 어려우니까, 너무나 답답하니까, 너무 괴로우니까, 너무 내 시험이 크니까 우리가 때로는 믿음 아닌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누가 봐도 하나님 앞에 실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문제는 뭐냐면요, 그 위기 속에서 누가 나를 개입해 주시면 되는 겁니까? 하나님이 나를 개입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개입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왜 하나님이 다윗이 왜 믿지 않겠습니까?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네가 어떻게 블레셋 가서 그렇게 행동할 수 있냐고. 하나님이 저버릴 수도 있겠지 않겠습니까? 너 안 되겠다. 너 이스라엘 왕으로 내가 안 되겠다 할 수 있겠는데, 너가 더 큰 낭패를 볼까 봐, 너가 정말 큰 실패를 볼까 봐, 정말로 큰 어려움을 당할까 봐 하나님이 개입해 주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삶 가운데 우연이라는 게 있나요, 여러분들? 어쩌다 생긴 일이 있을까요, 여러분들이요?
어쩌다 보니까 해결된 일이 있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모든 삶 속에 하나님의 개입하심이 우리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그 타락한 인생을 삽니다. 소돔과 고모라에서 망하게 생겼습니다. 유황 불못에 다 타죽게 생겼습니다. 하나님이 개입해서 천사를 보내시고 롯과 그 가족을 구원해 주시는 것이 이게 우연이겠냐는 거예요. 갈멜산에서 팔백오십 명의 바알 선지자를 다 죽이고도 그저 그 악녀 이세벨에게 자신을 죽이겠다고 하는 그 이세벨의 그 두려움 속에 로뎀나무 아래 누워가지고 난 이제 곧 죽을 것이라고 날 내버려두라고 하는 그 엘리야에게 까마귀를 명해서 고기를 먹이고 떡을 먹이는 것이 그게 우연이냐고요. 그렇죠? 다니엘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금신상에 절하지 않겠다고 하다가 불구덩이에 들어갔을 때에 천사를 보내셔서 그들을 불에 그을리지 않게 해서 구원해 주신 것이 그게 우연이냐고요. 다니엘이 나는 어떤 신에게도 절하지 않겠다고, 난 하나님만을 경외한다고, 다른 신에게 전하를, 절하지 말라고 하는 그 금령을 어기고도 하나님께 절하다가 사자굴에 들어갔을 때에 하나님이 사자 입을 막아버린 것이 우연이겠냐는 아니죠. 바울과 실라가 심한 고문을 당하고 괴로워하면서 기도와 찬양을 드릴 때에 옥터가 흔들리고 쇠사슬이 풀리고 옥문이 열린 것이 그것이 우연이겠냐는 거예요. 성도님들, 우리가 어쩔 수 없을 때에, 그 누구의 도움도 받을 수 없을 때에, 어려운 위기에 처해 있을 때에 하나님은 개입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개입하심이 있다는 거예요. 내 자녀를 버릴 수 없잖아요. 방관할 수 없지 않겠습니까? 다윗이 그 절체절명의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개입하심으로 그 위기를 넘어가게 해주시고 결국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 주셨다는 것이에요. 오늘 사랑 성도님들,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시는 이유는 뭐냐는 거죠, 여러분들이. 어쩔 수 없는 위기를 당하는 분들이 계시다는 것이죠. 말할 수 없는 고통 속에 있는 분이 계시다는 거거든요. 너무나 괴로운 일을 당하고 있는 분이 계시다는 것이거든요.
성도님들, 오늘 제가 드린 이 본문 고린도 십삼, 십 장 십삼 절 이 말씀을 가지고 위로받으시고 여러분들이 힘을 얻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보십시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입니다. 자, 이백칠십오 면에 있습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십삼 절이요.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너희들이 감당 못할 일은 없어. 너희들 보기에는 아무리 괴롭고 고통스러울지라도 하나님이 개입하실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피할 길을 하나님이 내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들이요? 오늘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여러분들에게 어떤 재정적 위기가 오십니까? 여러분들 어떤 자녀 가운데 어려운 일이 있습니까? 어떤 사년, 사면 초과에 여러분들이 지금 당해 있습니까? 하나님이 개입해 주시어서, 하나님이 도와주시어서 그 위기를 하나님이 건져줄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잊지 마셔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나는 그 주님과 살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 다윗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믿음을 저버리고 저 적국왕에 충신되어 있는 그 변질된 다윗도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도와주시고 약속의 말씀을 이루어주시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온전한 신앙으로 살아간다면 하나님이 내 어려운 상황을 방관하시겠냐는 거예요. 우리가 이 교회를 믿음으로 잘 세워간다면 아무리 세상이 힘들고 아무리 세상이 위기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하나님께서 온전한 영적 제단을 세워줄 줄로 믿습니다. 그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은 우리의 어려운 상황을 그냥 오래 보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 반드시 여러분을 챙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잊지 말아야 돼요. 내가 왜 하나님하고 살아야 되는, 내가 왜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것이 그렇게도 귀한 일인지.
나는 너희를 절대로 버리지도 떠나지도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의 이름을 내 손바닥에 새겨 넣었느니라. 믿습니까? 내가 너희들에게 왜 성령을 부어주었느냐? 세상 사람은 알지도 받지 못하는 성령을 너희들이 왜 받았느냐? 왜? 나는 너희를 버리지도 못하고 떠나지도 못하기 때문에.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음을 분명히 내가 알게 해주고 싶어서 성령을 부어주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살아야 돼요. 자꾸 내 안에 있는 예수님을 놓치지 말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은혜가 자꾸 소멸되면 자꾸 나 혼자 사는 것 같고 모든 어려움이 다 내가 해결해야 되는 것 같고 모든 위기 속에서 나는 넘어지고 엎어지는 것 같지만은 내 안에 주신 이 성령의 은혜가 있다면 얼마든지 담대하게, 얼마든지 능력 있게, 얼마든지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난 주님과 믿음으로 나갈 줄로 믿습니다. 그럼 주님이 개입하시는 거예요. 참 이해할 수 없는 일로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는 것이고, 나는 그 주님과 나갈 때에 약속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반드시 오늘 여러분들이 이 말씀 마음에 잘 새기시고, 성도님들, 이제 반년이 끝났습니다. 반년이 끝났죠. 또 새로운 반년을 우리가 시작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마침표를 찍으시는 거예요. 우리 신년 예배 말씀이 뭐였습니까, 여러분들이요? 너희가 바로 보배로운 예수를 이 마음에 담았느니라 그러잖아요. 사방에 우겨쌈을 쌓여도 쌓이지 아니할 것이다. 거꾸로 넘어질 당해도 넘어지지 아니할 것이다. 누가 함께 때문에? 주님이 함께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새기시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답답한 일이 있어 지금? 넘어뜨림 당하는 일이 있어? 힘들어 죽겠어? 아니, 내가 너와 함께하고 내가 개입하면은 모든 것이 해결되는 것이 아니겠냐는 거예요. 다시 한번 그 주님 마음에 잘 담으시고 다시 한번 새롭게 이 반년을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자, 이 반년도 후반전 남았습니다. 다시 한번 마음에 잘 새겨서 후반전도 이천이십이 년 후반전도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선언합니다. 선언합니다.